재일동포의 문학, 재일동포와 본국 친인척의 갈등을 다룬 작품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주제를 살펴볼 때는 역시 한림대학교 일본학연구소에서 나온 재일동포 작가 단편선에 수록된 김창생 작가의 세 자매를 살펴볼까 합니다. 먼저 이 세 자매라고 하는 작품의 주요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제주도 출신 오사카에 거주하는 고씨 자매, 세 자매입니다. 화덕, 화순, 화선, 이 세 자매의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이 오사카는 이코노크 코리아타운이 제주도 출신이 상당히 밀집해서 거주하고 있는 곳이다 라고 하는 설명을 할 수가 있겠는데요. 제주도 출신 중에서도 이제 고씨니까 제주도에 이제 고씨가 상당히 많지 않습니까? 이제 삼성이 상당히 많은데 그 중에 하나가 이제 고씨죠. 그래서 이제 고씨 세 자매 고화덕, 고화순, 고화선 세 명이 살고 있습니다. 그런데 물론 이제 남자 형제가 없는 것이 아닙니다. 이 세 자매의 오빠 천수가 또 있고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 화덕, 화순, 화선의 아버지와 어머니는 이미 일본에서 돌아가셔서 일본에 있는 조선사 납골당에 안치가 돼 있습니다. 근데 이 조선사 납골당에 이제 이 세 자매가 이제 참배를 하러 가는 것으로 이제 이야기가 시작이 되는데, 사실 그 조선사 납골당, 일본에 있는 조선사 납골당이라고 하는 곳은 거의 이 그 화덕, 화선, 그 화순, 화선도 일본에서 생활을 하면서 이제 또 지역별로 이렇게 나눠져 있고 그러다 보니까 자기 생활이 바쁘고 그러다 보니까 가끔 전화라든가 이런 걸 통해서 연락은 해도 그렇게 자주 만나거나 하기는 굉장히 어려운, 내왕은 좀 뜸한 그런 형제인데, 형제 자매 관계인데, 그래도 조선사 납골당이라고 하는 것이 있음으로 해서 그 납골당에 예컨대 아버지 어머니의 명일 <clears throat> 제사라든가 또는 명절 때 납골당에 가서 이제 같이 그 참배를 하는, 그래서 양석일 작가의 제사라고 하는 단편 소설을 설명할 때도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제사라고 하는 것이 한국 사회에서는 전국으로 흩어져 있는 형제자매 친인척을 한 자리에 모을 수 있는 그런 그 계기가 된다라고 하는데, 이 바로 조선사 납골당이 거의 그와 같은 일을 해주고 있다. 그래서 내왕이 거의 없는 그 화덕, 화순, 화선 세 자매의 자매를 이어주는 유일한 끈이라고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 납골당에 안치되어 있는 부모가 거기에 같이 살고 있는 사람들에게는 그래도 부모님 묘에 가서 추모할 수 있는 그런 거는 되는데, 또 하나의 고민은 일본 땅에 안치가 돼 있는데 부모님의 유골이, 부모님은 돌아가실 때 자신들이 일본에 계속 안치되기를 원하셨을까? 아니면 돌아가신 다음에는 그래도 고향 땅에 묻히기를 원하셨을까? 이게 이제 굉장히 또 이제 그 논란이 되는 그런 대목입니다. 그래서 장남인 천수가 아마도 부모님은 그래도 고향 땅에 묻히시기를 바라지 않겠나. 그래서 조선사 납골당에 안치된 부모님의 유골을 고향인 제주도에 모시고 가서 고향에 안치하는 그런 역할을 맡게 됩니다. 그리고 그 천수, 장남인 천수가 안치를 하고 돌아온 다음에 세 자매가 오빠 천수의 집을 방문하는데, 그 방문이 무려 12년 만의 방문입니다. 결국 그 일상생활에서 서로 내왕이 어느 정도 이렇게 빈도로 이루어지는지를 잘 알 수가 있을 겁니다. 거의 내왕이 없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이 천수가 그 방문해 온 세 명의 여동생에게 앞으로 한국에 가서 부모님을 이제 참배하려고 그러면 부모님의 묘지가 여기 있으니까 여기 가서 참배를 하거라 하면서 세 자매에게 부모님 묘가 어디에 있는지 그 소재지와 그 묘를 관리를 해주는 묘지기, 묘지기는 묘를 관리를 하는 사람이죠. 묘지기 부부의 이름과 그들의 주소가 적힌 메모를 전달을 합니다. 부모님의 묘는 여기에 있고 그 묘를 관리해주는 묘지기 부부는 누구고 그들은 어디에 살고 있는지 하는 건데, 이 묘지기 부부는 이 고씨 집안 형제 자매들하고는 전혀 실질적인 친인척 관계는 전혀 없는 그런 제3의 인물입니다.
그런데 뭐 인척을 거쳐서 고향 땅에서 이제 있는 그런 그 사람들이 자신의 부모님의 예컨대 이제 벌초를 하기도 하고, 또 이제 가끔 명절이라든가 이럴 때 술 한 잔, 그 묘에 가서 술 한 잔 올려주는 그런 역할을 이제 떠맡기로 했던 그런 겁니다. 그런데 그 주소 메모에 적혀 있는 부모 묘의 소재지 주소를 보고서 놀랍니다. 이 자매가 이제 생각하기에 부모님의 고향은 제주도의 그 남쪽이었는데 부모님의 묘는 제주도의 북쪽, 공항에서 가까운 곳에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굳이 제주도로 간다면 부모님을 모시고 고향에 모시기 위해서 제주도로 간다 그러면 제주도의 남단인 부모님이 태어난 본적지, 정말 태어난 곳에 모셔야지 왜 북쪽에 그 공항 인근에 모셨느냐 하니까 남쪽에 간들 거기에 친인척들이 남아있지도 않고 그들이 니들 가도 누군지도 모르고 그러는데 거기에 모시는 게 무슨 의미가 있느냐. 그러면서 공항 인근에 부모님의 묘를 만들어서 제주도를 가게 되면 역시 이제 공항을 통해서 갈 텐데 그러면 거기서 이제 다시 남쪽으로 가기보다 가까운 곳에 모셔두는 게 낫지 않겠나. 뭐 여러 가지 이제 그 고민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근데 여하튼 간에 이제 그렇게 이제 묘 주소하고 본적지가 또 이제 다른 그런 상황이에요. 그러면서 이제 느끼는 겁니다. 자신들이 그래도 그 부모님을 자주 찾아뵙는 게 나은 거 아닌가. 부모님을 제주도에 모셨기 때문에 이제 언제 부모님께 또 성묘를 갈 수가 있겠나. 성묘 가는 빈도가 점점 줄어들지 않을까. 성묘조차도 못한다면 이미 내왕이 거의 없는 형제 자매들이 더더군다나 거리가 또 멀어지지는 않을까. 여러 이제 복잡한 마음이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도 일단은 묘지를 제주도로 옮긴 거에 대해서 뭐 이미 기정사실된 상태에서 어떻게 할 수가 없고, 그래서 묘지기 부부에게 감사 편지와 함께 우리 부모님 곁에서 부모님의 묘를 이렇게 관리를 해주신다니 감사합니다 하면서 편지를 쓰면서 약간의 아주 적은 금액을 이제 보내면서 외환 어음으로 보내면서 부모님께 술 한잔 올릴 때 써주세요 하는 식의 내용을 이제 담아서 보내는 것 같습니다.
그랬더니 묘지기 부부가 천수에게 전화를 해서 돈을 보내지 말라 하는 거를 이제 부탁을 합니다. 근데 왜 천수가 그 돈을 보내지 말라고 했느냐? 내가 묘를 관리를 해주겠다. 그런데 그것 때문에 괜히 돈을 보내거나 그러지 마라 하는 겁니다. 이게 한국 형사가 이제 그 묘지기 부부를 신문했기 때문이에요. 일본에서 외환어음을 받아서 그걸 이제 환전하고 그래야 되는 그런 상황이고, 그런데 일본에서 그런 그 우편이 날라왔고 그렇다. 그러면 일본의 친척이 있는 것 같은데 일본의 친척은 공산주의자냐 빨갱이냐라고 하는 그 내용으로 묘지기 부부를 신문을 하는데, 일단은 친척이 아닙니다. 묘지기 부부하고 그 이 고시 집안 그 형제 자매들하고는 아무런 친척 관계가 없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 친척으로 이제 오인을 한 거고, 또 그들이 한국 경찰의 입장에서 봤을 때는 공산주의나 빨갱이, 조청년 계열이냐 아니냐, 이게 굉장히 그 관심사였던 겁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불필요하게 평온한 일상생활을 하던 사람들이 갑자기 형사가 나타나 가지고 이런 뭐 질문이나 하고 그러니까 묘는 내가 봐주겠지만 이런 거 이제 보내지 마라, 나를 불편하게 하지 마라 하는 것으로 이제 전화를 했던 거고, 결국은 그에 따라서 외환 어음을 그대로 돌려보냅니다. 그런데 거기에 수취 거부라고 찍혀서 돌아온 겁니다. 그러면서 이 수취 거부된 거에 이제 얘기를 그 작가가 주인공의 말을 빌려서 얘기를 합니다. 아버지는 무슨 음식을 좋아하셨을까? 어머니가 좋아한 것은 무엇이었을까? 묘 앞에 머리를 조아릴 그날이 서울 올림픽 후에 걸려온 전화 한 통으로 멀어져 버렸다. 화선이 있는 곳으로 외환어음이 되돌아왔다. 그림 엽서만한 크기의 외환 어음에는 비스듬하게 수치 거부라는 큰 도장이 파랗게 찍혀 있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수취인 불명이 아니고 이걸 받을 사람이 거기에 살고 있지 않아, 그래서 전달할 수가 없었어 라고 하는 수취인 불명이 아니라 수취할 사람이 분명히 있기는 있는데 그 사람이 수취하기를 거부했다 라고 하는 겁니다. 근데 사실은 이게 여기 이제 제목을 재일동포와 본국 친인척의 갈등이라고 달기는 했습니다만은 이 세자매라고 하는 작품을 엄밀한 의미에서 보면 친인척 간의 갈등은 아닌데, 친척으로 인척으로 오인된 그런 재일동포와 한국인들 사이에, 본국인들 사이에 어떤 불편함, 이런 것들이 이 세자매라고 하는 그 소설의 말미에, 단편 소설의 말미에 잘 드러나 있다. 왜 묘지기 부부는 이 외환어음을 수치 거부했어야만 했나, 할 수밖에 없었나 하는 것을 보면 방금 말씀드린 것 같은 한국 사회에서 그들을 배관시하는 그런 그 분위기하고 뗄래야 뗄 수 없는 그런 상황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결국 재일동포의 사후의 문제를 보면 고향에 안치를 하는 것은 사자를 위해서는 자기의 돌아가신 다음에는 그래도 고향 땅에 묻히고 싶다라고 하는, 사자를 위해서는 고향에 안치하는 게 맞는데, 현재 살아있는 그들의 자녀들을 위해서라면 현지에 안치를 하는 것이 그래도 자주 만나고 또 추억할 수 있는 그런 그 계기가 된다고 하는 점에서 이 재일동포 사회에서도 사후 사자의 그 안치 문제가 고향 안치냐 현지 안치냐를 둘러싸고 상당히 심각한 그런 그 문제를 제기할 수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사자를 추모하는 방식과 관련해서 제주도의 양친 묘를 만드는 것에 반대할 이유는 없었다. 그러나 남아있는 7 자식 중에 누가 성묘하러 갈 수 있을까? 그보다는 조선사의 유고를 안치해 두고 각자 형편이 닿는 대로 향 한 자루라도 피워드리면서 합장하는 편이 낫지 않을까 하는 화덕의 그 발언. 여기에 대해서 오빠인 천수가 그러나 언제까지 저렇게 둘 수는 없어. 나도 환갑이 넘었고 살 날이 얼마 남지 않았어. 그러면 우리 세대가 다 죽고 난 다음에 아버지 어머니는 고향 땅에도 묻히지 않고 또 일본 땅에 찾아오는 후손도 없고 이제 세대가 거쳐가면서 이제 약화되겠죠. 그런 거를 생각하면 고향 안치가 낫다. 화덕은 현지 안치가 낫다 하는 것으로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결국은 이제 고향 안치를 하게 된 것인데, 이것이 일본 출생 재일동포들의 사후 문제는 또 어떻게 될 것이냐. 이 그 천수나 화덕의 부모는 한국에서 출생한 사람들로서 일본으로 이주했기 때문에 고향 땅이 이제 한국이고 제주도고, 그래서 고향에 그 안치를 했다 하지만 일본 출생 재일동포의 그 사후는 그러면 일본 어딘가에 묻혀야 될 것인가, 아니면 그들의 그 국적인 한국 그의 그 아버지 또는 어머니의 고향 인근에 묻히는 것이 옳은가.
이런 문제를 또 야기한다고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여하튼 이 세 자매라고 하는 그 단편 소설에 그려져 있는 그 사자를 추모하는 방식, 그리고 추모의 그 공간을 어떻게 해야 하는지를 둘러싼 그런 문제도 재일동포, 나아가서는 재외 한인들의 그 상당히 중요한 그 현안 중에 하나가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정리하겠습니다. 첫째, 재일동포 역사가 축적됨에 따라 자신의 체험담을 바탕으로 다양한 문학 형식으로 내 이야기, 우리 이야기를 하고자 하는 사람들이 등장하여 마침내 재일동포 문학이 활발하게 전개되었습니다. 모국과 조국의 분기 혹은 그 가능성 속에 양쪽을 왕래하는 진자운동, 추운동이 재일동포 문학에 잘 표현되어 있습니다. 재일동포 문학은 민족 간, 국가 간 대립과 갈등뿐만 아니라 같은 민족 간 이념 및 세대 대립과 갈등을 다루고 있습니다. 재일동포 문학은 내 이야기, 우리 이야기라고 하는 특수성을 토대로 출발했지만 점차 보편성을 획득하면서 일본 사회 내 중요한 minority의 문학, 즉 소수자의 문학을 대표하기에 이르렀습니다.